희망아, 목욕하자. 자, 가만있어. 뜨뜻해, 물 뜨뜻해. 가만있어. 목욕 처음 해보지? 우리 희망이. 가만있어. 가만있어요. 물 따뜻하잖아. 가만있어요. 꼬리도 담그고. <laughs> 희망아, 목욕 처음 해보지? 가만있어요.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고양이들은 차가운 거를 싫어해서. 가만있어요. 됐다. 이렇게 해놓고 맞춰놓고 하자. 어, 어이구, 어이구, 가만있어, 가만있어, 어이구, 가만있어, 가만있어. 시원하지, 희망아. 아유, 희망이 착하다. 희망이 착하지. 가만히 있어요. 착하지요. 가만히 계세요. 다 됐어. 좀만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희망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응, 알았어요. 조금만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다 해고 나면 개운해. 가만히 있어. 헹궈줄게, 헹궈줄게. 가만히 있어. 헹궈줄게. 희망이 착하지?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희망이 착하지요? 자, 목 잠깐만 들어봐. 아, 어이구, 착하네, 희망이. 어, 말도 잘 듣고.
가만히 있어요. 다 됐어요. 다 돼가요. 아, 희망이 착하다. 우리 희망이 착하지. 꼬리, 꼬리. 가만, 가만히. 가만히 계세요. 아, 깨끗이 한 거야지. 이게 샴푸가 남아있으면은. 자, 다 됐다, 희망아. 자, 자, 이거 닦고 가서 드라이 해줄게. 아, 자, 음, 맛있어요. 안 춥지, 희망아? 물이 뜨뜻한 물로 해가지고. 아, 희망이 착하네. 털지도 않고 아주. 아. 자, 드라이 하러 가자. 아유, 희망이가 착하네. 난리도 안 치고. 아주 착해요. 어, 놀, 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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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는구나. 아유, 드라이 못하겠다. 놀래는구나. 일단 많이 닦은 다음에. 아, 놀래는구나, 드라이 소리를. 가만있어, 가만있어, 희망아. 닦아야 돼. 이거 드라이로 다 말려야 되는데. 대한이는 목욕할, 이거 드라이 할 때에 목욕하고 가만히 있었는데 걔하고 틀린가? 은지도 가만히 있었고.
드라이 안 해도 마르긴 마르겠다. 희망아, 이쁘게 해줄라 그래. 희망이 이쁘게 해줄라고. 어서 드라이 약하게 해보고 한번 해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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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이, 야, 씨, 무서워하는구나. 이거 어떻게 말리지, 이거를? 가만있어, 희망아. 어서 귀 좀 파줄게. 가만있어요. 봐줄게요. 자, 가만있어, 가만있어. 혹시 물 들어갈까봐, 물 들어갔을까봐 봐줘요. 가만있어요. 가만있어요.
먹은 나와 안 먹은 나의 차이. 뇌세포막을 통과하는 푸르설티아민. 아로나민 주세요.
간지러워가지고. 아유, 새카매. 가만히 있어요. 대한 희망아. 가만히 있어요.
모르셔도 됩니다. 제가 소고기로 유학까지 다녀왔다는 사실. 모르셔도 됩니다.
저거 되게 달아요.
엄청 달아요.
달아요?
아, 그렇게 달진 않아. 애기들 먹는 거예요.
형이 가서, 형이 가서, 빨대 네 개. 형이 가서 빨대. 지금 눈이 떠, 눈 떴어, 눈 떴어.
그거 봐, 애가 이제.